바다의 낚싯배와 어선이 한가득입니다. 낚싯대를 들이운 강태공들이 연신 바다를 응시합니다. 기다린 끝에 커다란 문어가 꿈틀대며 올라오자 환호성이 터집니다. 그제부터 돌문어 금어기가 해제되면서 벌어지는 풍경입니다. 삼천포 대교 인근 바다는 물살이 세기로 유명한데 이때쯤엔 밀물과 썰물이 교차하면서 본격적인 돌문어 낚시가 시작됩니다. 평일 1,000여 명, 주말엔 2,000명 넘는 낚시꾼들이 몰리는 탓에 낚싯배 예약도 순식간에 마감됐습니다.
소문이 나가지고 저 위에 서울 뭐 윗지방 뭐 다른 뭐 타 지역까지 그 이제 금옥이 풀린다니까 너나 나나 뭐 다 같이 이제 내려오는.
삼천포 돌문어는 색이 유난히 붉고 맛이 담백한 것이 특징입니다.
맛있어서 지금 많이 찾아요. 그냥 일반인들도 찾고 낚시꾼들도 찾고 돌문어 자체는 쫀득쫀득하고 맛있어요.
오는 9월까지 제철인 돌문어 잡이에 낚시업계는 물론 식당과 주유소 같은 지역 상권도 특수를 기대하고 있습니다.